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와이프가 튀르키예 여행에서 알파 세븐 씨 투하고 일육삼오 지엠 투를 떨어뜨렸거든요. 한 두 시간 동안에 세 번 떨어뜨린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저희 와이프는 어쩔 수 없는 뭔가 약간 그런 자연재해 같은 사람이 거스를 수 없는 그런, 어, 일이었다. 그러니까 자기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인재거든요. 자연재해가 아니에요. 인재예요. 그냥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누가? 저희 와이프가. 왜 그러냐면은, 상황이 어땠냐면은, 가방입니다. 이게 가방이면은, 자, 지금 이, 이 가방은 아니, 동일한 사이즈의 다른 컬러의 가방인데, 바디도 지금 수리 들어가갖고 씨투 뷰파인더 깨지고 일육삼오 지엠 투 광축 완전 아작 나가지고 신재국 작가님이 지금 수리해주고 계시거든요. 제가 와이프에게 맨날 얘기하는 건 안전하게 장비를 가지고 다녀라. 그래서 스트랩이랑 이런 걸 다 해주는데 제가 잘 해주면 뭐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바디가 이렇게, 제가 말하는 거는 이렇게 넣고 스트랩을 안 쓸 때에는 얘를 빼서 이렇게 따로 넣어라. 이 스트랩을 카메라에서 분리해서 넣어라. 이게 제가 와이프에게 항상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해요. 왜냐면 스트랩이 겨있는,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잘 들어가지도 않고, 이 픽 디자인 같은 경우는 여기가 금속이어갖고 이게 바디를 다 긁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와이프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기가 있었어요. 저희 둘째를 이제 와이프가 케어하다 보니까 급하니까 어떻게 얘를 그냥 이렇게 넣어버린 거죠. 이렇게. 그러면 그냥 좋다 이거예요. 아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었다라고 치면은, 이거라도 제가 항상 말하는 거는 얘라도 좀 이렇게 좀 접어가지고 이 안에 넣으라는 거죠. 저는 이 안에 얘를 말아서라도 이 안에 넣어서 바깥으로 스트랩이 나오지 말아야 한다가 이제 그렇게만 좀 해줘라 얘기를 하는데, 저희 와이프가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은 스트랩을 이제 크로스로 매야 되니까 길게 해가지고, 또 이제 추웠거든요. 터키도 추, 크리, 이 겨울이고 추우니까 이거 길게, 좀 길어지죠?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게 있으니까 body도 이렇게 넣은 것도 아니야. 이렇게라도 넣었으면 안 빠졌을 거예요. 두 개가 잠겼으면. 와이프가 이거를 이렇게 넣은 거죠. 이렇게 일육삼오 지엠투를 이렇게 넣으면 당연히 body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게 하나만 잠겨 있었어요. 하나만 요렇게 body가 없는 쪽, 이런 쪽 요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스트랩이 나와 있었고 이게 하나가 안 잠겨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 상태에서 가만히 있었으면 괜찮겠지만 저희 와이프는 아이를, 이 둘째를 안으려고 그랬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럼 조심했어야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요렇게 거꾸로 되면서 이 가방이 요렇게 거꾸로 되면서 이 요게 빠지면서 제가 그 떨어지는 걸 봤거든요. 이렇게 이 스트랩은 밑에 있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이게 이렇게 빠졌어요. 이, 바, 이 body가 아니에요. 씨투하고 일육삼오 지엠투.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왜 케이지 같은 거 안 썼냐. 그러니까 저희 와이프가 케이지를 싫어해요. 뭐가 거슬리는 거 싫다 그래서 제가 베이스 플레이트만 밑에다가 달아놨고, 렌즈 같은 경우도 원래 일육삼오를 와이프가 계속 썼는데 일육삼오 지엠을 썼는데 일육삼오 지엠투 샀는데 왜 안 주냐고 자꾸 뭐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줬거든요. 그리고 저 와이프도 뭐가 거치장거리는 거 싫어해서 스킨도 안 바르고 그러고 쓰고 있는데 보세요. 이게 스트랩이 먼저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스르륵 이렇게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뷰파인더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뷰파인더가 깨졌어요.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왜냐면 생각해봐요. 스트랩이 이게 와이프 서 있는 높이에서 저희 와이프가 이제 백육십, 백오십구 뭐 요 정도 키거든요. 그러니까 허리 높이에서 이게 스트랩이 이렇게 먼저 나간 상태에서 이렇게 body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제가 떨어지는 거 봤는데 그래도 스트랩이 먼저 밑에 있었고 이게 떨어지면서 뷰파인더 쪽은 옆에 튀어나와 있으니까 걔가 이제 돌바닥에 떨어지면서 깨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떨어졌으니까 와이프는 아기를 안으려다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와이프도 놀란 거죠. 저는 조금, 조금, 저는 첫째 케어, 와이프는 둘째 케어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와이프가 너무 놀란 나머지 이거를 빨리 주우려고 한 거예요. 근데 저희 와이프가 둘째를 이제 내려놓고 얘를 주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둘째가 이 스트랩을 하필이면 이제 밟은 거야. 그러니까 저희 와이프가 내려놓으면서 스트랩 위에다 애를 올려놓은 거죠. 그래서 둘째는 엄마가 안 흘려다가 내려놓으니까 다시 안아줘 이러고 이런 상태에서 자기는 아무런 죄가 없죠. 둘째는 아무런 죄가 없어요. 와이프가 둘째를 거기다 올려놔서 발을 여기를 밟고 있는 상태인데 와이프는 놀란 나머지 저한테 이제 눈치가 보이니까 얘를 얼른 주운 거예요. 진짜 너무 순식간에 떨어진 것도 순식간이지만 와이프가 그렇게 빠르게 카메라를 무슨 물에 빠진 것도 아닌데, 아, 물에 빠지면 건져야 되지만 그냥 떨어졌으면 그냥 내비두면 되잖아요. 내가 가서 주우면 되잖아요. 정말 빛의 속도로 얘를 주웠어요. 문제는 밟은 상태로 주스니까 이게 땡기다가 밟혀 있으니 와이프가 이게 땡겨지겠냐고요. 이게 둘째가 밟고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 떨어질 때는 그냥 뷰파인더만 상처 있고 그 상태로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제가 볼 때 렌즈가 그때는 조금 그렇게까지 안 나갔을 것 같은데, 왜냐면 데미지를 뷰파인더가 먹었으니까 스트랩이 완충을 해주고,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봤어요. 밟고 있는데 팍 당기다가 팽팽해져서 다시 팍! 와이프 놓친 거지. 그러니까 잡을 줄 알고 잡, 들었는데 이게 팍! 다시 팍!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팽겨졌어요. 진짜 그 두 번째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세게, 그래서 돌바닥에 이제 일육삼오를 이제 후드 쪽을 다 갈면서 데미, 다행히 후드가 깨지진 않았는데 처음엔 뷰파인더, 두 번째는 이렇게 옆으로 떨어진 거죠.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봐봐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밟았으니 이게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죠. 밟고 있으니 위로 옮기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밟아서 이렇게 그냥 완전 이렇게 딱 찍어버리니까 여기, 렌즈 여기가 아니야. 아작이 났거든요. 그렇게 위로 맞는 게 아니라 옆으로 막아버렸으니까 당연히 광축이 나가죠. 렌즈를 그냥 이렇게 그냥 돌바닥에다 갖다 쳐버린 건데 이제 못 파는 거지. 이제 원래도 안 팔지만 제가 그래서 장비를 안 파는 이유가 못 파는 거예요, 렌즈를. 와이프가 워낙 험하게 쓰기 때문에. 와이프도 이제 놀래고 저도 놀래고, 뭐 어떡해요. 뭐 애기 다친 것도 아니고 그냥 와이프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애기 잘못은 아니고 자연재해도 아니고 와이프가 잘못한 건 맞지만 와이프가 그래도 고의로 그런 건 아니니까 뭐 그렇게 크게 뭐라고 하진 않았어요. 그냥 어쩔 수 없지, 뭐 수리해야지 뭐 그랬는데, 그러고 이제, 이제 숙소로 간 거죠. 제가 그 숙소를 이제 가서 이제 그 일출 때 그랬으니까 아침에 이제 애들 밥을 먹여야 되잖아요. 애들은 이제 추우니까 울고 졸립다고 새벽부터 깨워갖고 나간 거니까 삼 일 연속으로 그렇게 나갔으니까 일출 보겠다고. 애들은 제발, 첫째는 제발 재워달라 그러는데 안 돼, 우리가 무조건 봐야 돼. <laughs> 막 들쳐매고 나간 거였는데. 그래서 숙소에 가서 얼른 이제 밥을 먹이는데 이제 와이프가 이거를 또 옆에다 이렇게 내려놓은 거죠. 네, 요즘에 저희 둘째가 보이면 좀 집어던지는 게 있거든요. 그 와이프가 옆에다 놓은 거를 둘째가 이렇게 쳐버려서 또 돌바닥에 그렇게 한 두 시간 동안에 세 번을 그냥 돌바닥에다가 집어 던진 거죠, 카메라를. 일육삼오 지엠투와 거의 진짜 거의 새 건데 뭐 <laughs> 진짜 새거 일육삼오 지엠투와 몇, 몇 번 안 썼거든요. 알파 세븐 씨투를 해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혁 작가님한테 에스아이피에스 수리를 맡기면서 제가 이제 뷰파 나갔고 광축은 안 봤는데 나갔을 것 같아서 한 맡기고 가려고 했더니 신혁 작가님 한번 보겠다고 잠깐 들고 들어가시더니 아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다고, 그래서 광축 완전히 나갔다고, 그래서 맡겨놓고 지금 수리 중에 있습니다. 그래요. 뭐 제 결론은 그렇게 C, 알파 세븐 씨투와 일육삼오 지엠투를 와이프가 해먹었죠. 만약에 이팔칠공 가져갔으면 아마 와이프 이팔칠공 썼을 거라 이팔칠공 해먹었을 건데, 그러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와이프는 장비를 잘 해먹기 때문에 제가 알파 원 마크 투하고 이팔칠공은 제 거라는 거, 제가 소중하게 간직할 거라는 거. 그 여러분 정말 제가 진짜 말하지만 제발 이런 거 스트랩 안 쓸 때는 빼야 되고요. 테이블 올려놓을 때 위에 놔야지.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 이거는 그냥 고장나라고 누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하면 그냥 아작나는 거, 아작나는 거. 그런 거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픽디자인이나 이런 요즘에 퀵 릴리즈들이 좋은 게 뭐예요? 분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발 분리해서 별도로 보관하셔서 여러분의 카메라와 렌즈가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지만 장비는 회복이 되지 않아요. 아껴줘야 합니다. 알파 마크 투 이팔칠공 지엠 제가 소중하게 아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